자, 오늘도 청소해봅시다. 우리 마링이. 아이고 아이고 난리다 난리. 우리 쫄보도 다 올라갔어? 아이고 아이고 할 게 많다 할 게 많아. <laughs> 응? 후이도 왔어? <laughs> 잠깐만 해봅시다. 준비할 게 많아. 아이고 착해요. 아이고 착해요. <laughs> 어, 바로 이 요리합시다. 요리야 바로 할 거야. 기다려봐. 옳지. 응. 옳지 옳지. 옳지 옳지. 요리 바로 합시다. <laughs> 귀여워. 우리 애들이. 응? 자, 이제 요리 형 합시다. 남이 먹었으니까 나오고. 우리 대장들. 그치, 그치. 잠깐만. 음, 턱들은 많이 좋아졌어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하고 가야 돼. 이거 안 돼. 안 돼. 옳지, 옳지. 벌써 다 먹었어? 자, 기다려봐. 아이고, 좀 아빠 좀 도와줘요. 호름이 가면 안 돼. 약 먹고 가야 돼. 아이고야. 호름이 일로 와요. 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바쁘다. 자, 그대로 약 먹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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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서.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이야. 라미 좀 나와봐. 밤비 누나 좀 주자. 어? 라미 좀 나와봐. 아이고, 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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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고. 조금만 나와봐. 조금만 더 먹어. 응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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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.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. 좀만 더. 더, 더, 더. 일로와. 무거워. 되려나 모르겠다. <laughs> 이게 돼? <laughs> 아들, 좀 앉아줘. 앉아줘. 제발 앉아줘. 응, 앉아줘. 응. 싫어요. 아, 동글이도 좀 있네. 털어. 됐어. <laughs> 반대편도 해야 돼. 아들, 아들, 한 번만 더. <laughs> 아, 끝나고 맛있는 거 줄게. 아, 끝나고 맛있는 거 줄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에휴, 내 새끼. 끝나고 맛있는 거 줄게. 아이고, 이거 귀도 커. 됐다, 됐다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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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 돼. 아빠는 힘 쓰지 마. <laughs> 아이고, 잘났다.
아이고 시원해. 우리 동글이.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우리 아들 다 했어, 다 했어. 아이고 먹고 가, 먹고 가, 아, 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. 아이고 먹고 가. 우리 아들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응, 응. 아이고 힘들다, 아이고 힘들다. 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. 근데 동글이처럼 케어 잘 받아야지. 에? 꿀꺽 꿀꺽 꿀꺽. 뭐하고 노는 거야? <laughs> 응? 이치. 별이 밥 많이 먹어. 에휴, 먹어도 살이 안 찌네. 자, 이렇게. 자, 밤비 다 잔다, 자. 다 됐지? 로키도 내려와서 밥 먹어. 던다 던다 던다. <laughs> 음, 그 귀여워. 거기 올라가 있으면 어떻게 말아. 음.
어서와. 아, <laughs> 잘 왔어. 으유, 너희들 다 구조가 늦어지고 있다. 편하게 밥 먹어. 편하게 먹어. 음. <laughs> 으유, 우리 밤비도 잘 있네. 에휴. 아휴, 또 할 게 많구나. 잘 잤어? 이치. 잘 잤어? 이라라. 이뻐. <laughs> 라라. 음, 이게 이뻐. 우리 딸내미. 응? 우리 애기. <laughs> 우리 라라. <laughs> 이거 이뻐. 됐어, 됐어. 끝났어. 나미. <laughs> 나미, 라미. <laughs> 이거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이거 이쁘다. <laughs>